떨어진다!
성공. 뛰어. 야. 그차. 이차. 야. 야. 다시. 야. 더블 점프. 으쌰. 슈퍼 점프. 뛰어. 더블 점프. 으쌰. 야. 다시. 으쌰. 그차. 이차. 으쌰. 야. 다시. 뛰어. 슈퍼 점프. 이차. 다시. 야. 더블 점프. 다시. 이차. 으쌰. 야. 더블 점프. 야. 다시. 이차. 다시. 뛰어. 더블 점프. 야. 슈퍼 점프. 더블 점프. 야. 야. 그차. 이차. 야. 야. 뛰어. 다시. 이차. 다시. 다시.
골인. 연타 시작!
모두 비켜, 비켜, 간다. 비켜, 기다려라. 탓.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라, 방해하지 마. 탓. 간다. 비켜, 간다. 탓. 기다려라. 비켜, 기다려라. 탓. 저리 비켜, 비켜, 간다.
두 바퀴.
비켜, 탓. 간다. 비켜라, 기다려라. 탓. 탓. 간다. 비켜, 저리 비켜, 비켜라, 저리 비켜. 탓. 방해하지 마. 비켜, 간다. 핫. 모두 비켜, 비켜, 기다려라. 탓. 저리 비켜, 기다려라.
마지막 바퀴.
탓. 저리 비켜, 비켜, 방해하지 마. 핫. 비켜, 저리 비켜. 핫. 모두 비켜, 비켜, 간다. 비켜라, 모두 비켜, 탓. 모두 비켜, 탓. 기다려라. 비켜라, 저리 비켜. 핫. 방해하지 마.
피니시. 연타 시작!
좋았어. 비켜, 기다려라. 비켜라, 저리 비켜. 비켜라, 저리 비켜, 비켜, 저리 비켜. 탓. 방해하지 마. 비켜라, 저리 비켜, 비칸다. 비켜, 모두 비켜, 탓. 모두 비켜, 탓. 간다. 비켜, 탓. 저리 비켜, 탓. 기다려라. 탓. 간다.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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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라. 비켜, 비켜라. 탓. 핫. 간다. 탓. 간다. 비켜. 탓. 간다. 비켜. 저리 비켜. 탓. 모두 비켜. 비켜. 기다려라. 탓. 간다. 탓. 간다. 탓. 탓. 방해하지 마. 비켜. 비켜라.
골인. Go go go!
좋았어. 탓. 모두 비켜. 간다. 기다려라. 비켜. 간다. 탓. 저리 비켜. 탓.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 간다. 비켜라. 방해하지 마. 탓. 방해하지 마. 비켜. 간다. 비켜. 모두 비켜라. 모두 비. 핫. 간다. 비켜라. 비켜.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타. 간다. 핫. 모두 비. 핫. 방해하지 마. 핫. 방해하지 마. 비켜. 기다려라. 비켜라. 핫. 모두 비. 핫. 간다. 핫. 저리 비켜. 핫. 간다. 핫. 간다. 비켜. 간. 비켜. 모두 비켜. 저리. 핫. 저리 비켜. 모두 비켜. 방해. 탓. 기다.
피니시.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굴러라. 야야야야야야야!
핫. 방해하지 마. 비켜라. 모두 비켜. 핫. 간다. 비켜. 간다. 비켜라. 간다. 핫. 핫. 저리 비켜. 핫. 저리 비켜. 핫. 핫. 간다. 핫. 저리 비켜. 비켜. 기다려라. 핫. 간다. 핫. 기다려라. 비켜. 기다려라. 핫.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라. 저리 비켜. 핫. 모두 비켜. 비켜라. 핫. 핫. 모두 비켜. 핫. 저리 비켜. 핫. 기다려라. 핫. 저리 비켜. 핫. 간다. 비켜라. 간다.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라. 저리 비켜. 핫. 핫. 간다. 비켜라. 모두 비켜. 비켜라. 간다. 핫. 저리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비켜. 모두 비켜. 핫. 방해하지 마. 핫. 간다. 비켜. 모두 비켜. 모두 비켜. 저리 비켜.
피니시.